어? 이거 뭐야? 어 뭐야? 어, 나한테 거대한 뭐가 생겼어. <laughs> 저 거, 뭐야? 이, 이, 거, 이, 뭐, 뭐? 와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구독하라 매니에요.
Thank you.
어, 나 여기 있다. 야. 이봐. 직원? 사람인가?
누나 사랑해요 물결표.
어!
왜 사람을 꼬나보냐고.
나도 사랑해.
뭘 봐, 이씨.
진짜 사람이야? 어? 뭐야? 그냥 서 있는 사람인가? 엔피씨다. 야, 너 이리 와.
뭐야 이건?
사람인가? 근데 이거 그냥 나 이게 아싸처럼 돌아다녀야겠다. 구경이나 하자. 근데 버튼 어떻게 눌러 이거 저거? 아니 누구야? 어, 뭐야 자꾸 점프돼. 뭐야? 어 뭐야? 어 뭐야? 너 점프가 안 돼. 뭐 자동 뭐야? 어? 어 뭐야? 어? 이거 뭐야? 어 뭐야? 어, 나한테 거대한 뭐가 생겼어. <laughs> 저 거, 뭐야? 이, 이, 거, 이, 뭐, 뭐야 이거? 이, 뭐, 이거 뭐야? 저, 뭐, 이거, 뭐, 이거, 이거 뭐야?
Hold up. Wait a minute. Something ain't.
잠깐만. 어, 됐다, 어, 됐다, 됐다, 됐다.
Hello.
어?
Hi.
말이 뭐 이상, 이것 봐! 이것 봐, 이상해. 뭐야, 이거? 어, 뭐, 잠깐만. 어? 아. 류미. 야, 이게. 아니, 지금. 아이씨. 아, 아, 저 이거 뭐야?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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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후후. 잘 있어라, 멍청한 자식아. 안녕. 또 이쁘다. 아이, 진짜 죽여! 뭐 이것도 뭐 그지 같은 걸 손에 끼고 왔어. 지. 이 새끼 진짜 죽일까, 진짜? 너무 어려워. 엔피씨 주제에 뭘 쳐다봐! 두두두두두두. 우와, 뭐야?
내리는 법을 몰라. <laughs> 내 펫. 가울에서 벗어나자. 아이씨, 뭐야, 이건 비둘기잖아. 아, 진짜 미치겠네. 어떻게 탔지? 타는 것도 까먹었어. 어떻게 막 하다가 된 거라. <laughs> 아이씨, 미친다. 목 밟고 타. 얼굴 대가리 대가리에 타네. 목 꺾이는 거 아니야? 구독!
왜 이리 잘해 우리 팀.
뚜시뚜시.
꼬마 아가씨, 안녕?
<laughs> 이 새끼 쳐다보는 것 봐.
어, 인형이다. 안녕? <laughs> 나 그랜저 박는 거야 일단은. 안녕? 사귈래?
예라 이 쌍화차야.
<laughs> 찾았다. 아, 내가 그래도 저 누나한테 차인 건 좀 억울하다랄까나?
중앙에 이 점, 중앙에 이 점.
예, 중앙에 아직
<laughs> 새끼.
아, 최강 보라로 온 거구나.
나 이거 주황팀이고 보라팀이거든. 여기 여기 있어야지.
아, 진짜 이러면 안 되지. 호랭님 나가주시죠.
어?
넌 못 지나간다.
저 갇혔어!
안 들었었어. 그렇지, 그렇지.
저!
아, 저 저쪽 그
원래 고수는 말이 많지 않아요.
맞아.
살려주셈!
강냉이 딱 세 개만 뽑죠. 가가지고.
아야! 아! 아, 죄송해요. 아, 잘못했어요. 아, 저, 아, 잘못했어요. 아, 이 집에 나간다. 아!
쩔어.
와, 우리가 결승에
어, 저, 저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떻게 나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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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셨다. 어, 뭐야? 어? 아, 아이씨. 나, 나 강제 추방당했어. 잠시만요. 마지막으로 구. 구독해주세요.